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오늘은 3월 24일 모란장, 여기는 백년다육입니다.
오늘 29일 아니야?
네. 에?
29일.
24일.
어?
오늘 29일이에요? <laughs> 오늘 29일이랍니다. 어머야, 날짜가 이렇게 빨리 가요? 네, 영상 여기 1,000원짜리서부터 찍어보겠습니다. 어우, 1,000원짜리가 너무 예쁘죠? 네, 여기는 홍미인. 네, 홍미인이고요. 아, 요거는 빵빠레. 아, 이렇게 이두로 갈라지고 있네요. 이렇게 이두씩. 네, 그리고 요거는 파필라빈스. 이렇게 여기도 1,000원짜리고요. 여기 레티지아. 네. 요거는 천대전송이고요. 아, 요거는 뭘까요?
알았어.
아란타. 아, 아란타가 이렇게 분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분지를 엄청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여기 웅동자금. 네, 요거는 송춘. 송춘. 아, 꽃대 올라온 것 좀 보세요. 요거는 프리티. 프리티고요. 요거는 블루엘프. 블루엘프 1,000원짜리가 너무 좋네요. 요거는 정야.
이게 1,000원이야.
정야고요.
편하네.
응.
네, 요거는 메비나. 메비나도 지금 분지를 해가지고, 네,
그라미드야, 이거.
깔끔한 것 같은데.
진짜 깔끔하게 마셨다.
분지를 엄청 많이 하네요. 네, 요거는, 네, 클라바타.
사연 한번 갖다 볼게.
응, 응.
어?
클라바타 이렇게 복도를 하얀색으로 올려주니까 너무 좋네요. 네, 여기 밑에도 이렇게 다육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둥근잎. 옆으로 가볼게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거는 광파. 요거는 파필라 빈스.
요거는 화제고요. 1,000원짜리입니다. 저기 댄섬도 있어요. 댄섬. 요거는 그라노비아. 그라노비아가 자구가 따글따글하네요. 네. 요것도 빵빠레 이렇게 1,000원짜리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 프리티고요. 요건 빵빠레고요. 여기는 큐빅 플라스틱. 홍호. 이렇게 청솔. 청솔. 여기는 누다. 이렇게 1,000원짜리예요. 여기서부터 얼마예요?
5,000원, 이쪽은 5,000, 6,000원, 이쪽.
네. 요거는 5,000원, 6,000원 한답니다. 근데 이렇게 예쁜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그대로 갖다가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클루비도 이렇게 밥이 많아요. 매직잼 골드 언성. 네, 요거는 라디칸스. 요새 라디칸스가 한참 꽃을 피우고 있죠. 레드 선셋. 요거는 화제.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를 해 놓으셨어요. 요거 레티지아 잼. 이 화분이 적은 화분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화산석하고 이렇게 올려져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를 해 놓으셨네요. 요거는 마커스. 요거 화분이 적은 화분이 아닙니다. 홍옥. 조금 멘도사. 멘도사고요. 저기 백운무. 너무 예쁘죠? 이건 프리티고요. 이건 블루엘프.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바닥에도 바이솔이 엄청 많아요. 바이솔들이 여기 꽉 찼답니다. 밑에도 이렇게 여기 바이솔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이렇게 예쁘게. 요거 색상이 너무 예쁘네요. 네, 여기는 한 개에 2,000원, 두 개에 3,000원, 세 개에 5,000원. 네, 이렇게 원종 벽어연도 있고요. 이렇게 레티지아도 있고요. 여기 블루엘프.
네. 이거 댄섬. 이거는 핑크 프리티, 라울. 네, 이렇게. 아, 오늘 바이솔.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흑계리. 저거는 방울복랑. 네. 까라솔. 까라솔이 색상이 들어서 너무 예쁘네요. 네. 이렇게. 얘네도 지금 꽃을 한참 피고 있죠? 네. 이렇게 모건뷰티도 있고요. 큐비크러스티도 있고요. 이건 수종류죠. 네. 요거 모노 캐로스트. 바이솔이 여기 밑에 박스에 있는데 바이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거는 아메치스.
왜 이런데?
이거 보세요. 매직잼 골드. 너무 예뻐요. 요거는 언성이고요. 요건 백봉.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개에 2,000원, 두 개에 3,000원, 세 개 5,000원 써있죠? 여기 프리티. 이렇게.
솔직하게 얘가 그런 게 필요하잖아.
이거는 부용이고요. 얘네들
한 개만 더 줄까?
여기 밑에서 자고 올라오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죠?
아유.
네. 이렇게 미니 연자도 있고요. 까라솔. 여기 용발품비라고도 있네요. 네.
하셨어요?
펜덴스도 나와 있고요. 라일라 또 나와 있고, 블루엘프, 핑클루비. 네. 아우, 너무 예쁜 게 너무 많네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연봉인데 목대가 엄청 좋아요. 목대가 이렇게. 이건 블루엘프. 벌써 다육맘들이 많이 나오셨어요. 네. 꽃대 올라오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파가, 화제.
이런 거는 나쁘진 않는데 너무 귀엽잖아.
여기 러블리 로즈도 나왔네요. 러블리 로즈. 빨리 나오시면 예쁜 거 가져가시겠죠? 네, 이건 도테랑 같아요. 예. 여기 이렇게 큰 대품들도 있어요. 큰 대품들은 1,000원, 2,000원이 아니겠죠?
여기 대리점이고요. 아직 지금 막 물건을 피시는 중이라, 네, 이렇게 찍습니다. 이렇게 홍매화도 저렇게 대품이 있네요. 요거는 루비 틴트 같아요. 네. 밑에도 이렇게 제품들이 쫙 깔려 있어요. 어머, 이거 신기한 게, 어머, 이거 신기하다. 이건 이름이 뭐예요?
돌단풍?
돌단풍?
응.
이게 돌단풍이랍니다. 근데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네. 여기는 1,000원, 2,000원짜리가 아니에요. 요건 빵빠레고요. 요거는 그린 에메랄드. 네. 요거는 키싱. 요거는 마드리드 금. 백봉 보세요. 백봉이 묵어가지고, 네, 핑크핑크하네요. 이렇게. 요거는 신데렐라. 네. 아, 요거 3,000원짜리랍니다. 신데렐라 3,000원짜리인데, 어우, 많이 묵었네요. 이렇게.
나 이거 신데렐라 하나.
네. 요거는 석연화. 석연화. 이거는 마드리드 금. 네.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